Hear, 듣다. Listen to, 듣다. Be told, 듣다. 모두 다 듣다라는 뜻입니다. 어떻게 다른 걸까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가, 가, 갓쓴쌤입니다. 영어에서 듣다라는 표현은 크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hear, listen to, be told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들은 엄연히 차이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이제 머릿속에 순식간에 각인될 수 있도록 동작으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잘 보시기 바랍니다. 먼저 hear입니다. Number one, hear. 예, 잘 보셨죠? 그리고 두 번째, listen to입니다. Number two, listen to. 자, 그리고 마지막 be told입니다. Number three, be told. 첫 번째 hear라고 하는 이 단어는 자기가 일부러 들으려고 노력한다기보다는 들리길래 들었다라는 뜻입니다. 예를 들자면 I heard the news. I heard the news. 나 그 소식 들었어. 이런 문장에서처럼 그 소식을 내가 일부러 들으려고 노력하고 뭐 찾아보려고 했다기보다는 우연히 듣게 되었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listen to는요, 자기가 의지를 가지고 일부러 들으려고 노력한다는 뜻을 지니고 있습니다. 막연히 이제 소리를 들으려고 노력하는 차원을 넘어서서 소리가 날 수 있는 음원을 켜고 들으면서 적극적으로 즐기고 생각하고 분석하고 하는 그런 느낌까지도 다 포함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라디오를 듣는다든지 팟캐스트를 듣는다든지 직접 켜서 듣고 향유하는 것까지 포함하는 말입니다. 그래서 특이하게도 이 listen이라고 하는 동사는요, 듣는 대상이 무엇인지 구체적으로 목적어를 취하고 싶으면 반드시 뒤에 방향을 나타내는 전치사 to를 반드시 붙여서 씁니다. 조심해야 하는 것은 여기 전치사 to 뒤에 명사가 반드시 와야 됩니다. 여기다가 동사 원형을 붙여서 to 부정사로 만드는 그런 바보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문으로 I heard the radio sound. I heard the radio sound. 난 라디오 소리를 들었다. 혹은 I was listening to the radio. 난 라디오를 듣고 있었다. 이제 그 차이를 아시겠죠? 지나가다가 라디오 소리가 들려서 hear 이렇게 들을 수 있고요. 뭐 근데 듣다 보니 내용이 흥미로운 거예요. 그래서 거기 선채로 계속 제대로 듣기 시작한다면 이제 listen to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듣기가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be동사와 말하다라는 뜻의 tell이라고 하는 동사의 과거 분사형, 즉 동사의 삼 단 변화의 가장 마지막 형태를 결합해서 만드는 be told가 있습니다. be told. 여러분, 이제 존신 선생님 보여주신 동작에서 보시다시피 누군가가 나에게 지목을 해서 혹은 많은 다른 사람들과 함께 섞여서 나 혹은 내가 속해 있는 특정 집단에게 들으라고 누군가가 대놓고 이야기를 해서 할 수 없이 약간 뭐 반강제적으로 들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서 듣게 되는 말입니다. 이 표현은 특정한 형식 두 가지로 쓰입니다. 첫 번째는 be told that 문장, 이렇게 쓰는 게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I was told that he would come. I was told that he would come. 그가 올 것이라고 들었습니다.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어, 여러분 생각하기에 그냥 I heard that he would come 라고 쓰면 안 되나 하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느낌이 좀 사뭇 다릅니다. 앞에 문장 I was told that he would come 이라고 하는 문장은 나에게 지목해서 그가 올 것이라고 알려줘서 듣는 것이기 때문에 그가 오는 것에 대해서 내가 뭔가 특수한 입장을 지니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뒷문장 I heard that he would come 이라고 하는 문장은 그냥 그 사실을 들었다는 것만 언급한 내용이라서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난 다음에 be told를 쓰는 두 번째 형태는 뒤에 to 부정사를 붙여서 쓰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be told to 동사원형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이 표현은요, 더욱 노골적인 방식으로 뭐뭐 하도록 지시를 들었다에 가깝습니다. 예를 들면 I was told to come early. I was told to come early. 난 일찍 오라고 들었다. 그냥 들었다가 아니라 일찍 오라고 나한테 지시한 내용을 들었다는 뜻입니다. 사뭇 다르죠? 자, 그럼 다시 한번 동작들을 보시면서 연상해 봅시다. Number one, hear. I heard the news. I heard the news. I heard the radio sound. I heard the radio sound. Number two, listen to. I was listening to the radio. I was listening to the radio. Number three, be told. I was told that he would come. I was told that he would come. I was told to come early. I was told to come early. 자, 이제 hear, listen to, 그 다음에 be told 이 세 가지의 차이를 아셨죠? 여러분 영어로 대화하실 때 적절하게 잘 상황에 맞춰서 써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몸 건강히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바이바이!
오 나의 갓.